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 코인입니다. 예, 추석 연휴이고 예, 또 주말인데 다들 좋은 시간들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어, 뭐 오늘은 영상으로 대체하고요. 예, 일단 간단하게 뉴스 몇 가지만 살펴보고, 네, 또 내일의 종가나 또 앞으로 어떻게 또 흐름이 이어질지 백 퍼센트 예상할 순 없지만, 예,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기사는 뭐 비트코인 사십팔 점 육 케이, 사만 팔천육백 월간 최고치. 어, 올해 들어서는 아마 일월 십일일인가 십이일 날, 예, 이티에프, 예, 승인이 될 때, 예, 사만 구천을, 예, 다녀갔다 왔거든요. 예, 일단 뭐 그 근방치까지, 어, 갔다 오긴 왔는데 일단 앞으로의 흐름이 아, 참 기대가 되긴 됩니다. 예, 그치만, 어, 현재 흐름을 보면은 비트코인만 잘 가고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여기서 비트가, 예, 그대로 만약에 음봉을 다 내린다면은 아, 정말 끔찍한 일이, 어, 일어날 것 같은데, 아, 그렇게 현재상 될 것 같진 않고요. 일단 뭐 그 다음 기사 보면은 비트코인 이 년 안에 최대 백만 달러 될 수 있, 될 수도, 아, 백만 달러면 돈이 얼마예요, 여러분들? 예, 십만, 십만 불만 가더라도 일억인데 백만이면 십억입니다. 예. 방송 중에 그냥 은연히 얘기했지만, 아, 저는 뭐 당장은 아니겠지만 앞으로의 코인이, 아, 어마무시하게 갈 것 같은, 예, 아마 십억 가면은 여러분들 울지 않겠습니까? 예, 빈말로 비트 없어가 운다라는 말이, 아, 정말, 어, 될 가능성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어, 또 밑에 이제 기사 보면요. 예, 어, 잠깐만요. 예, 뭐 암호화폐 휴식 후 상승, 엔진 재가동, 비트코인 사십팔 케이, 예, 공방을 하고 있고, 이더리움은 이천오백 케이를, 어, 아, 이천오백이래. 예, 이, 아, 이천오백 불을, 어, 회복을 했다 하네요. 어, 밑에 기사는 비트코인 강세장, 예, 이번에는 기간 장세, 예, 그리고 생각보다 길게 높이 간다. 뭐 길게 높이가라는 게 뭐 지금 당장에 뭐 갈지 참 뭐 조정 주고 갈지 예상할 순 없지만, 아무튼 지금 뭐 시장이 이래 좋으니, 어, 많은 사람들이 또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아, 비트코인이 참 생각 외로 좀 진짜 많이 가고 있어요. 그래서 아, 참 여러분들께서도, 어, 잘, 예, 보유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 어, 일단은 뭐 지수가 두 개가 있죠. 예, 불과 얼마 전만 해도 한 구천대였어요. 예, 엄청 떨어졌을 때는 한 오천대였는데 거진 뭐 지수도 두 배, 어, 정도 가량, 어, 상승하고, 예, 요 그림은 이제 어제 흐름, 이제 오늘 흐름. 예, 뭐 세, 사실 그래요. 이십일 년도에 보면요, 자고 일어나면 올라갔어요. 비트코인이 자고 일어나면 올라갔어요. 근데 그때는 이제 정말 이제 불장 같아서 알트코인들도 뭐 지금처럼 겨울잠 잘 때는 쭉 자다가, 네, 이제 깨어날 때 되면 진짜 어마무시하게 가긴 갔는데, 어제도 여러분들한테 강조하고, 어, 혹시 어제 영상 안 보신 분들은 어제 제가 캐리 프로토콜 설명할 때, 예, 제가 예전에 잘하지 못했던 부분을 어, 잠시 언급했습니다. 그래서 캐리 프로토콜을 코인을 사라는 게 아니라 요 코인으로 제가 예시, 예시가 아니라 어, 제가 음, 한 행동에 대해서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어, 차트를 한번 보기 전에 사실상 우리가 아, 뭐 전체적인 거래량을 보면요. 어, 뭐 오르는 것 비해서 뭐 거래량이 엄청 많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예, 그래서 참 이 시장을 어떻게 봐야 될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아, 참 이렇게 올라가니까 여러분들이 아, 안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안 떨어지는 거 아니야, 예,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예, 조정 없는 상승은 없습니다. 어쨌든 이티에프 현물, 어, 승인 이후, 예, 뭐 눌러지고 재상승이 나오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아직 절대 늦진 않았거든요. 예, 뭐 벌써 조급증 가지시면서 와 어떡하냐 어떡하냐 하실 수 있지만, 아마 이렇게 또 비트코인이 열심히 가니까 아, 비트코인만 열심히 살걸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알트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지루하고 힘드실 수 있지만, 예, 저는 잘 예, 견뎌서 우리가 함께, 어, 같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고, 예, 갈게요. 어, 일단은, 어, 주봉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요. 어, 주봉을 보게 되면은, 어, 정말로 주봉이 이렇게 장대 양봉이, 어, 쓴 적이 정말 많이 없는데, 일단 뭐 괜찮게 올라갑니다. 예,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할 때, 아, 요 구간, 네, 지금, 예, 요 박스권 요 구간을 넘어갈지 이 구간 이탈할지 보자 했는데, 어, 이렇게 굉장히 많이 가네요. 그러면서 여러분들한테 참 밑꼬리를 길게 단 이후에는 항상, 예, 올라가요. 그래서 누가 봐도 갈 그림인데, 예, 진짜 갔습니다. 어쨌든 뭐 지금 주봉을 보면은, 어, 고점이 육천육백칠십만 원이에요. 근데 사실상 이제 매물대가, 예, 여기가 많은 거지 여기는 이제 없거든요. 이제 그래서 크게 보면 이제 요런 매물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마 뭐 칠천에 이렇게 물리신 분들은 이제 희망을 가지고 계실 텐데, 어, 저는 어쨌든 요 구간에 이제 칠천이나 요런 팔천 구간에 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뭐 쭉 가져간다기보다는 정말, 예, 이 구간에서 올라서 그렇게 됐기 때문에, 어, 비트코인을 갖고 계신 분들은 또, 어, 얼마 전에 우리가 좀 조정을 맞았던 요런 구간이 충분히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재매수를 했으면 좋겠고, 아, 내일 종가는 뭐 잠깐만요. 제가 뭐 그렇게 보진 않았는데, 어, 너무 이렇게 쪼여져 있으니까 한 육천오백 요 라인요. 예, 요 종가 육천오백사십일만 칠천 원. 네, 요 라인을 회복시키면은, 어, 좋다라기보다는 사실 이대로 마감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볼 땐 간다 하면은 이 볼벤의 상단을 맞지 않을까. 예, 이빠이 가면 육천팔백 정도, 예, 맞고 조정 오지 않을까. 왜냐하면 월봉을 보게 되면요, 예, 볼벤 상단을 맞고 어느 정도 조정을 주고 올려놓고 추가적으로 갔어요. 그 지, 지지난주 이제 영상을 보면은 아마 볼벤 상단에 있다 이런 얘기를 제가 간단히 합니다. 그래서 통상 보면은 이렇게 볼벤 상단이 열리고 좀 크게 가요. 그래서 이 볼벤 상단을 맞고 잘 못 가다가 열려서 갔거든요. 그래서 뭐 꼭 그렇다라기 하기보다는 일단은 일 차적으로 예, 뭐 주봉의 볼벤 상단 요 구간이 한 육천팔백 구간 예, 정도 맞지 않을까. 지금 현재로는 일봉으로 보면은 볼벤 상단이 열렸거든요. 예, 그래서 이대로 종가 마감이 된다 하면은 조금 더 갈시 우리가 주봉을 보면은 네, 요 볼벤 상단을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지금 뭐 제가 테더 도미나 예, 비트 도미를 보니 어, 테더 도미는 반대로 가잖아요. 예, 테더 도미 잘 내려오고 있고요. 어, 비트 도미 같은 경우도 이제 비트만 가니까 어, 어느 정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 도미가 이제 꺾이면은 어, 알트들의 이제 어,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아, 좀 저도 사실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들 생각하시겠지만 예, 비트에 비해서 이더가 많이 안 갔다는 걸 생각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요때 이제 이티에프 현물 승인이 되고 예, 좀 조정 왔을 때 우리가 알, 이더가 좀 가면서 이제 알트들이 가는 걸 또 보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요 이후에 이제 많이 얘기한 부분이긴 한데 어, 이티에프 현물 이더리움 예, 승인이 된다 안 된다가 아니라 요러한 이제 효과, 예, 호재로 인해서 아마 이더에 한번 달려주면서 예, 그리고 알트의 랠리가 나오면서 예, 조정이 오는 그림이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여러분들이 지금 보면은 굉장히 많이 올라가니까 조급증도 나고 무서우실 수 있지만 어, 우리가 이제 과거 이제 올 일월을 보시면은 예, 요러한 그림, 요러한 그림, 네, 그리고 이러한 그림, 이러한 그림들 예, 언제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참 이렇게 가니까 아, 진짜 눌릴 때마다 사야 되나 할 수 있지만 어, 결국 어, 우리가 요 근래 강조한 것들, 예, 요 구간에 이제 근방의 매물대를 거치고 가야지 아마도 뭐 알트코인들이 달릴 거예요. 근데 이제 올 초도 한 번은 얘기를 했나 모르겠고 작년에 좀 강조, 강조했다기보다 얘기한 부분이 있죠. 아, 이 triple top, 예, 세 개의 top이 만들고 엄청 떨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보면은 어, 여러분들한테 강조하고 싶은 것들이 주봉이거든요. 알에스아이를 보게 되면은 네, 과매수 영역, 예, 똑같은 과매수입니다. 얘가 지금 열심히 과매수 영역에서 잘 가고 있죠. 거진 예, 요렇게 보시면은 여기 여기서부터 보면 날짜가 나오죠. 예, 시월 말부터 지금까지 거의 넉 달 동안 감매수 영역. 예, 항상 뭐 이런 구간에 가서 조정은 왔어요. 여기서도요. 예, 그 주봉이 이제 감매수 영역이라는 거예요. 전에 이제 일봉으로 많이 얘기했잖아요. 과거에 보면서 요런 영역에 가면 일정한, 네, 조정은 있었다라는 걸 참고하실 수 있는데, 어, 얼마 전에도 보시면은, 네, 요러한, 예, 영역에서 일정한 조정은 왔습니다. 근데 이제, 어, 골이 그만큼 깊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또 올라가기도 가는데, 아, 분명 조심해야 되는 구간은 맞습니다. 근데, 어, 제가 볼 때는 요 파란색 신호가 조금 늦잖아요. 이 친구가, 예, 이 감매수 영역에 들어올 때까지, 어, 당장에 이렇게 이탈되는 그림은, 어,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번 주 항상 우리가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예, 전주에 열심히 가면은 그 다음 주에 조금 밀리는 장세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내일 이제 주봉이 또 생성이 되잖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 뭐 조금 뭐 더 치고 갈 수 있지만, 만약에 제가 볼 때는 아마 월화, 예, 정도에 간다면은 아마 후반부 뭐 수목금은 눌릴 가능성이 있고, 어, 내일 만약에 내일부터 해서 뭐 초장에 눌린다면은, 예, 좀 후반부에 약간, 어, 비트가 더 간다기보다는 약간 살아나면서 이더가, 예, 좀 움직여주면서 아마 알트의 랠리를 이끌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비트 도미 차트를 보니까 당장 다음 주보다는 어, 이월 말 삼월 초가 이제 조금 알트 랠리가 나오는 그림이 예상이 됩니다. 근데 뭐 늘 언제나 그랬듯이 어, 하루에 이렇게 또 가주는 친구들은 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시, 하실 때에, 어, 저항이나 요런 구간에서, 어, 일단 비트가 어느 정도 많이 올라가 줬잖아요. 가져오기도 했고, 어, 지금 뭐 일봉을 보면은 왼쪽 매물대를 넘어가고 있어요. 예, 그래서 내려오더라도 아마 이 매물대 한번 걸릴 거고, 이, 이 네모치는 박스권에서는 굉장히, 예, 한 거의 석 달간 행보를 했기 때문에 당장에 이탈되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테더 도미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얘기했지만 왼쪽에 이렇게 매물대가 이렇게 찌르고 이렇게 지금 내려오고 있잖아요. 이 매물대 안에 빨리 들어와야 된다. 그래야지 행보를 하면 알트코인들의, 어, 랠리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하는데, 아마 지금 흐름으로 보아 하니 어, 아마 알트의 랠리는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어, 불안하시다면은, 어, 오 퍼센트씩, 어, 현금 확보하시면서 가시고, 아마 여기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경험을 하시든 분할 매도를 하, 안 한다. 예, 그러면 쭉 주저앉으면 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것이고, 안 하고 더 간다면 와, 잘했다가 될, 될 텐데, 어떠한 결정을 하든 어, 우리에게 주는 <laughs> 교훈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많이 먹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똑같아요. 근데 또 그렇게 주지 않아요. 결국은 내려오면은, 예, 이렇게 떨어지면은 어느 누가 하나가 내 수익이 본전이 되고 마이너스가 되는데 그거라도 찾자라는 생각이 안 나올 사람이 사실 몇이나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좀 현명하고 지혜롭게 잘 판단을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고, 어, 이더리움을 보면요. 어, 우리가 이렇게 떨어졌을 때, 예, 요 구간을 얘기하고 넘어갈 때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긴 양봉을 하나를 기다리긴 했는데, 어, 뭐 이더가 뭐 깨작깨작 올라가면 사실 뭐 크게 재미는 없어요. 근데 이제 보면은 어, 비트코인은 과매수 영역에 진입을 했는데 이더는 조금 늦잖아요. 아마도 우리가 얼마 전에 요런 이제 상승이 나왔을 때도 우리가 계속 살펴본 게 비트에 비해 이더가 안 간다. 근데 이제 비트가 약간 눌리고 조정받을 때 이더가 갔거든요. 아마 그런 형태로 아마 이번에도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뭐 사실상 조금 길게 보면은 알트코인들이 정말, 예, 저는 많이 못 갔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예, 그래서 어떠한 결정을 하든, 예, 또 여러분들이 어, 잘 해 나가야 되는 부분도 맞고, 우리가 또 어, 뭐 정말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는 어, 알트코인들이 올라야 돼요. 아마 비트코인을 여러분들 뭐, 뭐 몇 개씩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잘 없잖아요. 예, 그래서 어, 좀 잘하실 거라 생각이 들고, 내가 안 간다고 이렇게 또 뭐 크레딧이고 이렇게 간다고 해서 요런 거 갈아타지 마시고 어, 여러분들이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체인링크는 사실상 얼마 전에 그 매물대를 뚫어주면서 돌파가 나오면서 어, 이렇게 또 잘 가잖아요. 예, 아마 요것도 물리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어, 결국은 올라와서, 예, 본전이 되고 수익이 되는 거니 어, 또 현금 확보하고 자는 친구들 많아요. 최근에 또 간 친구들 보면은 이뮤터블 간 것도 조정, 스페이스 뭐 가다가 좀 조정, 예, 뭐 가다가다가 조정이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어, 체인링크도 이렇게 가다가 또 조정될 때 또 다른 친구들이 가거든요. 그럼 또 조정 기다릴 때 또 사면 되고, 예, 순환으로 잘 돌아가면 됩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어, 마이너스가 또 많이 줄고, 네, 주머니가 두둑해지고, 예, 잔고가 많아지기를 어, 바라는 사람 중에 또 한 명입니다. 예, 어쨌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또 잘 해오셨고, 예, 또 지금까지 인내를 했으니, 예, 이런 시장을 또 누릴 수 있는 어, 자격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해 봅니다. 아마 내일까지 어, 대체 휴무로 해서 쉬는데 어, 또 컨디션 회복 잘 하시고, 어, 코인도 잘 하시고, 예, 또 내일 저녁에는 어, 정상적으로 아홉 시에 뵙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항상 응원합니다, 여러분들. 예, 감사합니다.